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가 충만히 넘칠 줄 믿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에 갑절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는 치열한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악한 자들의 그 엄청난 그런 불화살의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냐고요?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그리고 그들이 설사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한 무기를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악한 자의 무기가 우리의 영혼에 상처를 낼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은 적들의 모든 위력을 우리가 물리치고, 물리치고서라도 남을 만큼의 엄청난 능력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영적 전쟁을 하는 데 있어 성도가 가지고 있는 영적 전투 장비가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가지 더 귀한 그러한 무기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전신갑주에 더불어 한 가지 엄청난 영적 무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큰 성도의 영적 무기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의 마지막 부분에 이 제일 중요한 마지막 무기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보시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와 간구는 모든 것이 이 모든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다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기능을 최대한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모든 무기를 장착한 그러한 장갑차라고 한다면 기도와 전투는 그 장갑차를 움직이는 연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영적 전쟁에서 최대한 역할을 다하기 위해 우리는 기도와 간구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필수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그러한 무기가 잘 작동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와 간구를 꼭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도와 간구는 모두 다 하나님을 향하여 한다라는 점에서 의미적으로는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기도나 간구나 뭐 똑같은 그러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굳이 우리가 그 차이를 우리가 구별하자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간구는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친밀하게 우리는 교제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간구를 통해 하나님의 사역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게 됩니다. 영적 전쟁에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것만으로도 악한 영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공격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간구까지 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영적 능력은 우리의 대적자들에게 큰 위협이 될 것이에요. 기도와 간구는 우리를 영적으로 방어하는 무기이며 동시에 적의, 적을 공격하는 무기도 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간구를 통해 적들을 섬멸시키는 하나님의 크신 강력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이 우리의 성도들 삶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미리 겁먹거나 미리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일수록 우리에게는 최후의 무기 무엇입니까? 무릎 꿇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 기도하는 자의 편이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간구하는 자들을 위해 주님께서는 싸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또 한번 우리는 치열한 영적 전쟁을 살아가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입었다 할지라도 그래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최후 승리 얻기 위하여 우리는 무릎 꿇고 기도하며 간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만한 무기가 없습니다. 방어용 무기, 공격용 무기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 기도와 간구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일, 영적 전쟁의 상황이 우리 가운데 생겼다라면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무릎 꿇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사탄이, 악한 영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로 이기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기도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구절에 보면 이어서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하는 기도의 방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구절에 보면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면 항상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어, 원래의 단어, 우리가 저번에 개역 한글에서는 무시로라고 번역해놨습니다. 그런데 원어에 보면 모든 시간들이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필요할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고 싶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 기쁠 때든지 슬플 때든지 좋은 일이 생겼을 때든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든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여러분, 필요할 때만 호흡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호흡은 항상 해야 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호흡이라고 할 때 우리는 단 한 시간도, 한숨도, 한 시간도 우리는 쉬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 매 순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내 감정을 분출하거나 해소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분은 기도한 다음에 뭐 개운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물론 영적으로 은혜가 됐기 때문에 그분은 그러한 표현을 사용했을지 모르지만요. 어떤 분들 중에서는 그냥 감정적인 자기 카타르시스 해소하는 것으로 기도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크게 목소리 부르짖어 기도하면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처럼 그러한 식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는 영적인, 우리의 감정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과의 교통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성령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항상 모든 시간마다 성령님 안에서 성령님을 의지하여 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방식을 소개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깨어라는 것은 단순히 의식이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단어에는요, 집중하여 주의하다라는, 주의를 기울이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깨어라는 단어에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가장 영적으로 맑은 상태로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맑은 정신으로 집중하여 깨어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항상 힘써서 기도해야 되기 때문이랍니다. 이 구절에 나오는 힘쓰며라는 단어는 사실 좀 어려운 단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약 성경에 단 한 번밖에 사용되지 않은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우리가 지금 우리 성경은 무언가 힘쓰다, 무언가 애쓰다, 노력하다라는 식으로 번역해 놨지만 원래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참된 속뜻은 지속적으로 참다, 계속해서 인내하다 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깨어 항상 지속적으로 인내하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기도와 간구가 어느 경우에는 참 어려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기가 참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응답이 더딜 때 참 기도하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저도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울롱의 기도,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그러한 하울롱의 기도처럼 성도를 애태우는 기도는 없을 것입니다. 인내의 기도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의 영혼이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영적인 집중력이 떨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인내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기도와 간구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 성도들에게는 영적 전쟁일 수 있습니다. 전쟁 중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전쟁이 무슨 전쟁입니까? 바로 인내하면서 끝까지 싸워야 되는 전쟁이 가장 힘든 전쟁입니다. 뭐 빨리 결판이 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결판도 안 나고 계속해서 오랫동안 인내해야 되는 그러한 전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끝까지 인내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깨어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가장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이 가장 우리의 삶을 통하여 가장 결정적인 순간을 아시는데 그 순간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악한 영의 세력을 우리는 기도로 정복하는 그 순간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좀 우리 마음대로 안 된다고, 기도의 응답이 없다고 우리가 빨리 포기할 것이 아니라 그래도 끝까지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인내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반드시 응답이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쉬운 전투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대부분의 전투는 정말 인내가 필요합니다. 기도도 우리가 인내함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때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이에요. 우리 인생에 가장 필요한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주님이 그때를 아십니다. 우리는 모를지언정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이 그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깨어 인내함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기도의 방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중보기도해야 됩니다. 에베소서를 통해 여러 번 언급했던 것처럼 에베소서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가 무엇입니까? 모든 성도들이 함께 연합, 연결되고 결합되어 하나됨의 공동체, 통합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성도들이 연결되고 결합되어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중보 기도입니다. 기도로 하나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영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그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나만을 위해서, 나의 가족만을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중보기도는 우리의 기도의 영향력을 확장시킬 수 있는, 우리의 영적 영향력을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만큼 우리의 영향력은 확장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나만을 위해 기도하고 나의 가족만을 위해 기도할 때는 그 영향력이 그 테두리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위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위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사회를 위해, 미주를 위해, 전 세계를 위해, 시대를 위해, 역사를 위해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기도하는 곳만큼 그만큼 여러분의 영향력은 확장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중보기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해 상대방이 영적으로 성숙해진다면 여러분 상대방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중보기도를 통해 상대방에게 영적 유익이 찾아갔다라면 우리에게도 큰 영적 유익이 또 되돌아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적 전쟁에서도 한 사람보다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영적으로 연합할 때, 그래서 대응, 악한 자들을 대응할 때 훨씬 더 파워가 생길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우리 중보기도는 영적 전쟁을 승리하는 데 있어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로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 교회는 하나됨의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서로 연결되고 기도로 결합될 것입니다. 그때 어떠한 사탄의 그러한 강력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위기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연합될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팬데믹 이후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그것이 참 제일 안타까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주님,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온라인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지난달에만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했는데요. 어떠한 모양으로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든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실 때에, 그리고 서로 중보하실 때에 그 기도가 정말 큰 능력이 되어 우리의 지역을 바꾸며 더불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중보기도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아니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기도와 간구에 대해 권면한 후 자신을 위해 중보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나옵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부탁했던 기도 제목은요, 자신의 명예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인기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성공과 자신의 안위를 위한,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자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사 입을 열어 복음을, 복음의 비밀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러한 중보의 요청이었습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내가 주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중보 기도의 요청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지역을 위해서, 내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는데요. 복음을 증거하기 원하는데요. 땅 끝까지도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에게 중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중보 기도의 요청의 차원이 한 단계 높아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나의 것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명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며 또 중보를 부탁하며 살아가셔야 됩니다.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가 어디입니까? 바로 선교지입니다. 바로 전도하는 곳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에 악한 영의 방해 공격도요 거셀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그러한 사역을 통해서 그러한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지금 쇠사슬에 묶여 감옥에 갇혀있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러한 어려움이 닥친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전도와 선교의 사역의 열매를 맺기 위해 수많은 중보자들의 기도의 연합이 필요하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마지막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부탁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나는 지금 이 일을 위해 쇠사슬에 묶인 그러한 사신이 되었습니다. 꼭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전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창립 이십 주년 이후에 우리의 교회는요, 전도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선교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엄청난 영적 전쟁을 치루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왜요? 그것을 사탄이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함께 중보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전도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전도를 나는 못할 것 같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그거 악한 영이 주는 생각입니다. 더 못할 것 같을 때일수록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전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누구는 하고 누구는 하지 말아야 될 사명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그럴진데 우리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이라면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 우리가 나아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선교 지역에서 헌신하고 계신 여러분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중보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최일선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러한 힘만으로는 그들의 선교사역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후방에서 우리는 기도로 그들을 도와야 됩니다. 그것도 중요한 선교입니다. 기도의 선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크신 선교의 열매 맺어지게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복음의 사역을 위해 여러분 결코 기도를 생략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다른 사역을 우리가 못할지언정 기도의 사역만큼은 빼놓지 말아야 됩니다. 중보의 사역만큼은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우리의 중보기도로 전도의 열매, 선교의 열매가 가득 넘치며 전도의 현장에서, 선교의 현장에서 수많은 승리의 소식을 듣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는 에베소서의 마지막 부분으로 사도 바울의 끝 인사가 나옵니다. 이 구절에서 보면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을 대신해 모든 사람의 사랑을 받으며 주 안에서 진실된 일꾼인 두기고를 에베소 교회에 파송하겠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먼저 보시면요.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두기고를 지금 파송하고 있는 내용이죠. 두기고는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걱정하는 에베소 성도들을 만나 바울의 안부를 전하고 그리고 그들을 위로하는 임무를 앞으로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마 이 에베소서도 그들에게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에베소서 오늘 본문 마지막 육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사도 바울의 편지에 항상 모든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축복의 기도가 에베소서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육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울이 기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과 사랑과 은혜가 그 당시 이 에베소서를 읽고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 뿐만 아니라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에베소서를 통해서 은혜를 나눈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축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 달에 걸쳐서 에베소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바로 성도의 구원에 관한 것이며 성도의 성숙에 관한 것이기도 하고 성도의 연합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됨의 공동체, 통합의 신앙 공동체를 세우는 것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어쩌면 창립 이십 주년 이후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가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정답을 우리는 에베소서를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감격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성숙하기 위해 우리는 노력해야 됩니다. 정말로 우리는 매 순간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지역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우리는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통합의 교회를 이루기 위해 함께 헌신해야 됩니다. 물론 그 모든 것들이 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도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서로 중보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그, 그럼으로써 에베소서에 나오는 모든 내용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에베소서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행할 때에 이 에베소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재현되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한 번 우리를 영적으로 성숙시켜 주시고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서로 결합되고 연합되어 가장 아름다운 통합의 공동체, 우리 은혜교회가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나가 되며 성령의 매는 끈으로 하나가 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하나가 되는 그러한 은혜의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된다면 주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모든 계획을 이기는 승리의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가 되기 위해 또 한번 에베소서의 말씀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읽고 지금 우리가 함께 나눈 대로 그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며 실천하며 살아가실 때 매 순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래서 승리의 깃발을 나부끼며 승리의 찬양을 기쁘게 부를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기도하시겠습니다.